자, 비질란테 봅시다. 쫓는 뱀. 저는 이제 쫓는 뱀 쓰는 스킬이긴 한데, 어, 마지막 타격 후 더 이상 추적할 적이 없으면 요기 화살이 비질란테에게 돌아와 주변을 맴-, 맴돌고 비질란테에게 이로운 버프를 부여함. 맴돌기 유지시간 오 초. 오 초 동안 반피감 이십 퍼센트, 이속 이십 퍼센트. 음, 더 이상 추적할 적이 없으면이라고 했는데, 쫓는 뱀이 원래 최대 타격 가능한 적수가 열 개네요. 그러면 맵에 몬스터가 열 마리 미만으로 있으면 무조건 저게 발동을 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오, 요렇게 이동안에 이제 이속, 이속이랑 바피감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다음 쫓는 뱀 마지막 타격 후 원한 품은 뱀 마지막 타격 후 더 이상 추적할 적이 없으면 요기 화살이 비질란테 전방에 맴돌며 새로 추적할 대상이 나타나기를 기다림. 타격된 대상이 있을 시 바로 사라지지 않고 대상의 주변을 맴돌며 디버프를 부여. 맴도는 동안 새로운 적을 추적하면 해당 적을 추적하여 타격한 후 다시 디버프를 부여. 공이속 삼십 퍼센트 감소를 오 초 동안 건다고 합니다. 이건 버프, 이건 디버프인데, 음, 보스한테는 공이속 삼십 퍼센트 디버프 안 걸릴 거 아니에요, 그죠? 애매합니다. 자, 다음 디바우러. 고블 몬스터. 적을 탐색하는 범위가 대폭 증가하며 별도의 범위가 적용됨. 음, 전방, 후방, 전방 팔백 픽셀, 후방 팔백 픽셀, 탐색 넓이 오백 픽셀. 어, 하고 피니시 공격 일 히트 공격으로 변경됨. 그리고 피니시에 타격된 적이 있을 시 요기 게이지를 충전하도록 변경됨. 그래서 애초에 사용할 때 요기 게이지 십을 쓰는데 다시 십을 받아가지고 다시 충전하는 스킬이죠. 이게 세비지 리퍼. 피니시 타격 후 무적시간 추가. 타격된 적이 보스 몬스터일 시에 에이치피 회복량 증가. 음, 지금은 무적이
물러서.
요렇게인데 요렇게 되면은
오지마.
그냥 무적 시간이 약간 더 늘어나네요. 자, 다음 괴생풍채 해가지고 이게 그거죠. 우리가 이제 그 본섭에서 탈리스만으로 쓰는 거. 피니시 공격이 불가능해지며 피니시 공격력이 바람 다단히트 공격력이 합산됨. 그래서 사실 뭐 그냥 소환하는 스킬로 바뀌죠.
아주 비틀어버려.
음, 이거 뭐 본섭에 있는 거. 그리고 요건 뭐야? 폭풍 속 악몽. 피니시 공격이 총 세 번 가능하도록 변경됨. 요기 바람은 지속시간이 종료되거나 마지막 피니시 공격을 가할 때 사라짐. 요기 게이지 충전 방식 변경. 첫 타격 시 요기 게이지를 충전하지 않도록 변경되고 피니시 타격시마다 요기 게이지 구충전.
버려.
촥, 촥, 촥 이렇게. 자, 그 다음 Cruel Slaughter 사십오 제 스킬인데요. 어, 숨통 끊기가 피니쉬 합산, 시전시간 감소, 요수가 제자리에서 즉시 요기로 변하여 사라진 후 주변 탐색된 적의 머리 위에 나타나 회전 공격을 가하도록 변경. 상대가 잡기 가능한 적인지에 대한 여부에 상관없이 숨통 끊기 공격을 진행하지 않으며 숨통 끊기 공격이 피니시 공격에 합산됨. 그래서 Cruel Slaughter를 쓰면은 원래는 아, 아, 마지막에 마지막에 또 이제 한번 바닥에서 물어뜯는 적이 있네요. 근데 요거를 쓰면 그냥 이렇게 바닥에 있는 상태에서 물어 한 번 더 물어뜯는 걸 안 하네. 아, 오케이. 이걸 하면 그렇게 된답니다. 시전시간 감소죠. 블링크 클로, 전방을 날렵하게 세 번 벤 후 피니시 베기를 시전한 인간형 스킬로 변, 변경됨. 총합 공격은, 공격력은 오 퍼센트가 감소되는데 이제 게이지가 충전되는 스킬로 바뀌네요. 원래는 게이지를 사용하는 스킬인데 충전되는 스킬로 바뀌네요. 아, 요렇게. 오, 요요 만찬. 요기 화살이 적을 추격하지 않고 공격 범위 내 직선으로 내려꽂히도록 변경. 아, 추격을 안 한다고? 어, 기본 쿨타임이 이십삼 점 팔 초, 이십삼 점 팔 초에서 두 배로 늘어나는 그런 느낌? 아, 요렇게. 아, 범위가 엄청 넓구나. 아, 일직선으로 떨어진다라서 되게 범위가 좁을 줄 알았는데 범위가 넓네. 그 다음에 순수한 식탐. 시전시 활에서 직접 요기 화살들을 쏟아내는 스킬로 변경. 아, 내가 직접? 스킬 시전 시 쫓는 뱀 스킬이 사용 가능한 상태라면 별도의 시전 모션 없이 동시에 시전됨. 아, 기본 쿨타임 십오 초로 변경되고.
물어.
오, 괜찮은데요? 공중에 써지나?
물어.
야, 공중에서도 써지네.
쫓아라.
좋네. 자, 다음 Rampage. 자, 첫 번째, 두, 두 번째 사격, 타격을 사용하지 않고 피니시 타격만 사용하도록 변경. 베테랑 Predator. 오, 우와, 그러면은 되게 빨리 나가는 거 아니야? 볼게요. 이거를 찍으면
물러서.
왕, 야, 이렇게 바뀌네. 왕, 왕, 이렇게. 어, 나쁘지 않을지도? Natural Madness. 시전 후 십 초간 흥분 상태가 되어 공격 속도 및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 버프 부여. 시전 중 받는 데미지 구십 퍼센트 감소.
이건 그거 아닌가? 이거 탈리스만 효과 아닌가 이거? 자, 그 다음 발골. 자, 찌르기 공격이 삭제되며 일 히트 배기 공격으로 시전하도록 변경. 너무 좋죠? 빠르게 고통 없이. 이게 이제 탈리스만으로 있는 스킬이죠 이게. 좋아요. 시전 시 무적 부여, 무적 유지 시간이 이 초. 모을 수 있고 촥 이렇게, 촥 이렇게. 너무 간결하고 야무지게 나갑니다. 두 번째도 있네요. 적당한 뜸들임. 첫 번째 배기에 타격된 적이 있을 시 두 번째 배기를 통해 뜸들인 시간에 비례하여 에이치피, 에이치피를 회복시켜주는 스킬로 변경. 첫 번째 배기 이후 스킬 키 재입력을 통해 두 번째 배기 시전 가능.
찍었어.
뭐야 이거? 뜸을 들여가지고 촥 이러면 피가 찬다는 거야? 한 번 더 눌러야 되잖아. 귀찮아. 피스 피어서. 이게 본섭에는 이게 스택형으로 바뀌는 게 있거든요. 삼 회 스택형으로 바, 바뀌네요. 와, 서버, 본 서버에는 이 회 스택 아닌가? 두 번째는 뭐죠? 시전시 지면에 비질란테를 따라오는 요기 지대 생성. 요기지대 범위 내에 들어오는 적은 솟아오르는 요기 결정에 꿰뚫려 데미지를 입고 매 타격 시마다 비질란테는 에이치피를 회복함. 요기지대 지속시간 삼십 초, 요기 결정 생성 개수 열 개, 타격된 적 한 개당 에이치피 회복량 이 점 오 퍼센트. 공중의 시전 시 지상으로 착지하면 스킬 사용. 어? 뭐야? 응? 램페이지랑 피스피어서를 둘 다 스택형으로 바꾼 다음에 일단 쿨 살짝살짝 돌려놓고 요기 채워가지고 신유의 발톱 데미지 증가 최대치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천천히 요기 수급해가면서 마저 피스피어서랑 램페이지 다 써가는 요 왁구가 너무 이쁘다. 어디까지나 이건 잘 모르고 그냥, 그냥 이렇게 찍어보고 싶다지 이게 뭐 정답은 아니고.